거의 뭐 민트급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어, 깔끔하죠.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. 안드로이드 오토, 애플 카플레이, 티맵, 카카오 내비 등 다양한 어플리케이션부터 이 메르세데스 미 들어가시면 어플 다운받으셔서 원격 시동 등 다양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자, 위쪽으로는 이 듀얼 선루프 있습니다. 전혀 답답하지 않고 어, 드라이빙 할 때 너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알뜰중고차 대표 권혁규입니다. 아직도 중고차 구매하시면서 수수료 수십만 원 내신 분들 정말 많은데요. 알뜰중고차에서는 알선 수수료 일절 받고 있지 않습니다. 차량 점검 비용부터 리프트 비용 전액 무료고요. 타 유튜브 채널이나 사이트에서 판매되는 모든 차량들 알뜰중고차에서 저희 구독자분들 단 십만 원이라도 싸게 제공드리고 있습니다. 차량 출고 시에 주유 가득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. 보증 또한 최대 보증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연장 가능하기 때문에 믿고 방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차량 바로 보러 가시죠.
알뜰카 대표 권혁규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어, 이 중년층보다는 조금 젊으신 부부분들이 정말 선호하는 차량입니다. 대략 삼십 대에서 사십 대, 어, 폭넓게 오십 대 초반 분들까지도 이 사모님 사주기에 정말 좋은 차량이고요. 이 아버님들도 세컨드카로 정말 많이 운용하시는 차량 중 하나인데 크기 대비 공간 활용성 좋고 상당히 매력적인 차종입니다. GLA 차량이고요. GLA 차량이라고 하면 조금 작다 혹은 디자인이 좀 별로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, 오늘 준비한 차량의 연식은 이십일 년식 완전히 변경이 된 차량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선호도가 높은 차량입니다. 아쉬울 수 있는 전면부 디자인부터 부분적인 변경이 다 되어 있고요. 오늘 준비한 차량은 계기판부터 쭉 이어진 와이드 콕핏 계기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선호 좀 정말 좋은 것 같고요. 키로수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 오만 킬로미터대입니다. 정말 짧은 키로수 가지고 있고, 그렇다고 렌트카 아닙니다. 모델명 같은 경우에는 GLA 이이십 모델입니다. 자, 성능지 보시는 것과 같이 교환판금 없고요. 누유나 불량 부적 또한 없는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. 그뿐만이 아니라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 인 신조 차량으로서 애지중지 관리된 차량으로 제가 시운전과 검차 마쳤을 때 너무나도 깔끔한 컨디션 가지고 있었습니다. 자, 판매하는 금액도 신차가만 해도 오천만 원 훌쩍 넘었던 차량인데 시세 대비는 확실히 저렴합니다. 저렴한데 다른 차량들은 감가가 좀 덜 된 것 같습니다. 이게 딱 적정하게 이 정도 연식, 이 정도 키로수 감가 잘 된 것 같습니다. 판매하는 금액 저희 알뜰카에서 삼천삼백삼십만 원에 준비했고, 현재 십만 킬로미터대, 구만 육천 킬로미터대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 이천구백에서 이천팔백오십 정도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저라면 조금 더 주고 이렇게 사고 없고 정말 깔끔한 컨디션 구매할 것 같고요. 보험 이력 또한 한 건 구십삼만 원 정도이기 때문에 정말 깔끔한 카히스토리 가지고 있습니다. 전면부 보여드릴 거고요. 헤드램프 보시는 것과 같이 이 날렵하게 꺾이게 변경된 헤드램프 디자인 확인 가능합니다. 당연히 엘이디 하이 퍼포먼스 헤드램프 들어가 있고요. 가운데 쪽으로는 이렇게 큼지막한 엠블럼부터 가로결로 쭉 뻗은 그릴 또한 너무나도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자, 다이아몬드 그릴인데 이렇게 크롬 포인트가 아닌 블랙으로 쭉 들어가면서 보다 시크한 느낌, 깔끔한 느낌 받고 있고요. 아래쪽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 위치해주고 있습니다. 자, 범퍼와 본네트 컨디션도 어, 너무나도 깔끔합니다. 오만 킬로미터대이기 때문에 관리 상태 너무 좋은 것 같고요. 휠 쪽으로도 이렇게 반딱반딱하게 잘 관리해놨습니다. 약간의 돌빵 정도의 스크래치 정도 아닐까 싶고요. 주차 스크래치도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. 타이어 tread는 대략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. 사이드미러 쪽 사이드 리피터, 사각지대 어시스트, 도어 캐치에는 당연히 컴포트 액세스 기능과 생활 피피에프 시공부터 이렇게 스폰지까지 이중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. 문콕 방지 상당히 좋겠죠? 그리고 이 GLA 차량 같은 경우 공간성 많이 걱정하실 텐데, 자, 지금 잠깐 보여드릴게요. 네, 보시면 공간성 생각보다 잘 빠졌죠? 지금 GLA 차량 차체 크기에 대해서 공간성 생각보다 잘 빠져 있습니다. 그건 실내에서 한번 다시 보여드리고, 이 뒤쪽 휠 컨디션 또한 깔끔합니다. 타이어 tread는 대략 삼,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. 바로 후면부 보여드릴 거고요. 테일 램프 또한 변경이 됐죠. 네, 너무나도 이쁘게 변경이 된 것 같고요. 어, 진짜 이 변경이 되기 전에 모델은 아주 구형티가 많이 납니다. 현재 뭐 시세 자체가 천오백 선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, 아, 그 차량은 사실 저는 정말 가성비 좋지 않는 이상 어, 비추천 드리고요. 이렇게 정말 탈바꿈된 차량이 너무나도 예쁘지 않나 싶습니다. 아래쪽으로는 다각형의 머플러 팁 구비되어 있고요. 위쪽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. 자, 트렁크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로 잘 열려주고 있고요. luggage 스크린부터 이렇게 순정 매트, 트렁크 매트도 사용했기 때문에 자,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전체적인 어, 컨디션이 정말 좋습니다. 뭐 당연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오만 킬로미터대이기 때문에 예, 너무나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트렁크 닫는 모습 또한 부드럽게 잘 닫혀주면서 바로 실내로 넘어가 보실게요. 네, 실내 탑승했습니다. 실내 영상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드릴 건데 어, 인터페이스도 진짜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 이 디자인적으로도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. 약간은 이 지엘비 차량이랑 거의 실내는 동일할 정도로 너무나도 이쁘게 잘 해놨고요. 시트 컨디션도 거의 뭐 민트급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어, 깔끔하죠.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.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메모리 열선 시트 당연히 사용 가능하고요. 바로 이 차량 계기판부터 확인해 보실게요. 네, 계기판 보시는 것과 같이 실주행거리 오만 천팔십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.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은 당연히 없습니다. 바로 핸들로 넘어가실게요. 네, 핸들 보시는 것과 같이 그립감 좀 가죽 핸들이고요. 핸들 양쪽은 왼쪽 계기판, 오른쪽 디스플레이 조작할 때 쓰시는 터치패드입니다. 자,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핸즈프리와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에이씨씨 버튼 있고요. 뒤편으로 paddle shift, 가운데 쪽으로는 이렇게 정품 디스플레이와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, 이 웹에 들어가시면 스마트폰 있죠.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, 티맵, 카카오 내비 등 다양한 어플리케이션부터 이 메르세데스 미 들어가시면 어플 다운받으셔서 원격 시동 등 다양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자, 설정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어시스트 사용 가능하고, 이 퀵 액세스 터치 당연히 가능하고요. 차선 이탈부터 세차 모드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. 세차장 진입하기 전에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까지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당연히 multicolor ambient light 사용 가능하고요. 자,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선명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하면서 좌측편으로 전후방 감지 센서 이렇게 리어 광각 view 사용 가능합니다. 이어서 디스플레이 하단으로는 삼 구 형태의 에어 벤트와 약간의 항공기의 엔진을 연상케 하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. 아래쪽에 이렇게 깔끔하게 변경된 오토 에어컨과 무선 충전 패드 두 개의 컵홀더, 터치패드와 오디오 조작 버튼들 위치해주고 있습니다. 주행모드 변경 버튼이고요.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. 네, 이 열 탑승했습니다. 자, 공간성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일부러 이 조수석을 좀 뒤로 당겨놨습니다. 어느 정도 공간성이 생각보다 잘 확보되지 않나 싶고요. 위쪽으로는 이 듀얼 선루프 있습니다. 전혀 답답하지 않고 어, 드라이빙 할 때 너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가운데 쪽으로는 두 개의 에어 벤트와 약수원 수납 공간, 아래쪽에 C타입 포트 구비되어 있고요. 이 시트 하단부에 ISOFIX 돌출형으로 나와 있습니다. 이렇기 때문에 어, 진짜 패밀리카로도 좋고 자녀 통학용으로도 너무 좋지 않을까 싶어요. 지금까지 GLA 이백이십 차량 신차급 차량 살펴보셨고요. 차량 내려서 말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십일 년식 바디 GLA 차량 살펴보셨고요. 어, 오늘 준비한 이 차량은 현재 동급 대비해서는 저렴합니다. 다만 다른 차량들은 감가가 제 기준에는 좀 아직 덜 된 것 같습니다. 오늘 감가 적절하게 잘 된 상태도 너무나도 괜찮은 차량 준비했으니까 이 GLA 노리셨던 분들 이 차량이 진짜 적합할 것 같습니다. 자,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. 경정비도 잘 맞춰놨습니다. 자, 세 달 전에 오일류 포함해서 소모품 관리를 한 백십칠만 원 정도 이미 사용을 해놓으셨기 때문에 경정비도 잘 되어 있고요. 신차가만 해도 오천만 원 훌쩍 넘었습니다. 저희 알뜰카에서 준비한 금액 삼천삼백삼십만 원에 준비했고요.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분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육 개월에 만 킬로 세이프 식스까지 가입되니까요. 걱정 안 하시면 좋겠고요. 지금까지 알뜰카 대표 권혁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